One, two, three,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예, 주먹보 박수. 우리 뇌 운동에 좋은 주먹보 박수 합니다.
네.
주먹보. 예, 혼자 하는 거 할 거예요.
네.
혼자서 주먹보 박수하기 숫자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바꾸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바꾸고 네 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하나, 딱. 예, 우리 노래를 좀 학교 종이 땡땡땡 한번 해보겠습니다. 노래 소리도 크면 더 좋죠?
네.
노래 소리 크게 학교 종이 시작! 학교 종이 땡땡땡 바꾸고
어서 모이자.
선생님이 우리를 기다리신다. 딱딱. 아우, 칭찬해 주세요. 아우, 잘했어요. 참 잘했어요.
잘했습니다.
어쩜 이렇게 잘하니?
어쩜 이렇게 잘하냐.
대단히 잘한다.
대단히 잘하네.
명강사 금방 될 것 같아.
명강사 금방 될 것 같아.
내 뇌에 반짝반짝 불이 켜지는 것 같아.
내 뇌에 불이 반짝반짝 켜지는 것 같아.
기분 좋아서 웃기 시작. 아. <laughs> 한 번 더.
아.
한 번 더.
아.
네, 숨쉬기. 아이고. 한바탕 예, 웃음은 진짜 우리 뇌에 불이 탁 하고 켜진다고 예, 저희 아시는 분이 병원에 뇌 수술만 담당하신 박사님의 이야기였다고 합니다. 예, 하하하 웃는 그 순간에 뇌에 우리 불이 탁 하고 켜지는 거와 똑같고 한바탕 웃음으로 인해서 뇌를 싱싱하게 만들어준다는 이게 의학 쪽에서도 이런 어떤 근거 있는 자료와 또 아주 희망적인 예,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예, 우리가 뇌 운동하면은 뇌 운동하기 위해서 제일 많이 사용되는 도구가 뭐죠?
손.
손입니다. 예, 그래서 따라하세요. 손바닥에는 14기맥이 있고 345개의 경혈이 있다.
손바닥에는 14기맥이 있고 345개의 경혈이 있다.
박수만 잘 쳐도
박수만 잘 쳐도
180여 종의 질병이 예방된다고 나와 있다.
180여 개의 질병이 예방된다고 나와 있다.
예, 박수를 많이 쳐야 돼요. 아주 많이 쳐야 돼요.
아주 많이 쳐야 됩니다.
예, 그럼 박수 1부터 10까지 올라갔다 내려오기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려옵니다. 시작. 9, 8, 7, 6, 5, 4, 3, 2, 1. 아우, 잘했어요.
1, 2, 3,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